한국 사람만 믿는 진짜 이상한 미신 팔 가지 과연 사실일까? 안녕하세요, 은빛안내소입니다. 여러분 혹시 이런 말 들어보셨나요? 이름을 빨간 펜으로 쓰면 안 된다. 선풍기 틀고 자면 죽는다 믿으시나요? 오늘은 우리가 자연스럽게 믿고 있었던 미신들 과연 진짜일지 아니면 오해였는지 한번 따져보겠습니다. 함께 떠나보시죠. 빨간펜 데스노트설. 빨간 펜으로 이름을 쓰면 죽는다. 예전 학교 다닐 때 친구 이름 빨간색으로 쓰면 혼났죠. 사실 이건 죽은 사람의 이름을 제단에 적을 때 빨간색을 사용해서 생긴 미신이에요. 이 미신은 한국뿐만 아니라 동아시아 여러 국가에서 공통적으로 나타나는 현상입니다. 특히 중국에서는 죽은 사람의 이름을 빨간색으로 쓰는 것이 금기시되었고 이러한 문화적 영향이 한국에도 전해진 것으로 보입니다. 현대사회에서는 빨간색 펜이 단순히 강조나 주목을 끌기 위한 도구로 사용되지만 여전히 많은 사람들이 이름을 빨간색으로 쓰는 것을 꺼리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는 문화적 전통과 미신이 현대생활에 어떻게 영향을 미치는지 보여주는 좋은 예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도 조심하는 게 좋긴 하죠. 빨간 펜으로 이름을 쓰는 행위는 오랫동안 불길한 징조로 여겨져 왔습니다. 요즘은 그냥 강조나 눈에 띄게 하려고 쓰는 경우가 대부분이지만 여전히 많은 한국인들이 이 미신을 의식하고 있습니다. 나비 날개 실명설. 나비 날개에 진실나비 만지면 눈 멀어요. 어릴 때 한 번쯤은 들어보셨죠? 나비 날개는 아주 가볍고 가루처럼 생겼는데요. 이건 비늘 가루로 독성도 없고 눈에 들어가도 실명과는 상관없습니다. 과학적 사실, 나비 날개의 비늘은 단백질로 구성되어 있으며 이 비늘들이 빛을 반사하여 아름다운 색상을 만들어냅니다. 이 비늘들이 눈에 들어가더라도 실명을 일으킬 만한 독성 물질은 포함되어 있지 않습니다. 주의사항 단, 알레르기 있는 분들은 조심하세요. 나비 날개의 비늘가루가 알레르기 반응을 일으킬 수 있으며 이 경우 눈의 충혈이나 가려움증 등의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이 실명으로 이어지는 경우는 없습니다. 이 미신은 아마도 어린이들이 나비를 함부로 만지지 않도록 하기 위한 교육적 목적에서 시작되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나비는 생태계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는 생물이므로 보호할 필요가 있기 때문입니다. 선풍기 틀고 자면 죽는다 설. 한밤중에 선풍기 틀면 질식사한다. 이건 정말 유명한 미신이죠. 실제로는 창문 닫은 방에서 선풍기만 틀고 자도 죽지 않습니다. 다만 체온이 과도하게 떨어질 수 있으니 타이머 기능을 활용하는 게 좋습니다. 일. 미신의 기원. 이 미신은 천구백칠십 년대 한국의 전기 절약 캠페인에서 시작되었다는 설이 있습니다. 당시 정부가 전력 소비를 줄이기 위해 밤에 선풍기 사용을 자제하도록 권장하면서 선풍기의 위험성을 과장했다는 것입니다. 이 과학적 사실, 선풍기는 공기를 순환시킬 뿐 산소를 소모하거나 제거하지 않습니다. 따라서 밀폐된 공간에서도 선풍기로 인한 질식사는 일어나지 않습니다. 다만 장시간 찬 바람을 쐬면 체온이 과도하게 떨어질 수 있어 주의가 필요합니다. 삼. 국제적 반응. 이 미신은 한국에서만 널리 퍼져 있어 외국인들에게는 이해하기 어려운 개념입니다. 실제로 외국 언론에서는 한국의 기이한 미신으로 종종 소개되기도 합니다. 참고로 이 미신은 예전 전기절약 캠페인에서 시작됐다는 설도 있어요. 하지만 현대의학에서는 선풍기로 인한 직접적인 사망 사례를 인정하지 않고 있습니다. 신발 선물 이별. 신발 선물하면 떠난다. 연인 사이에 신발 선물하면 도망간다는 말이 있죠.
하지만 현실은 사이즈만 맞으면 오케이. 걱정되시면 신발 안에 동전 하나 넣어주면 괜찮다는 얘기도 있어요. 미신 반, 마음 반이겠죠? 미신의 기원. 이 미신은 신발 신을 발이라는 단어가 신을 발로 차고 떠난다는 의미로 해석될 수 있다는 언어적 연관성에서 비롯되었다고 합니다. 또한 신발은 걸어가는 데 사용되므로 선물 받은 사람이 그 신발을 신고 떠날 수 있다는 상징적 의미도 있습니다. 문화적 대응책. 이러한 미신을 피하기 위해 많은 한국인들은 신발을 선물할 때 작은 동전을 신발 안에 넣는 관습을 따릅니다. 이는 신발의 떠남이라는 부정적 의미를 상쇄하고 대신 재물이라는 긍정적 의미를 부여하는 방법입니다. 현대적 해석. 요즘 젊은 세대들은 이러한 미신을 그대로 믿기보다는 재미있는 문화적 관습으로 받아들이는 경향이 있습니다. 실제로 많은 커플들이 서로에게 신발을 선물하며 동전을 넣는 것은 귀여운 전통으로 여기고 있습니다. 휘파람 뱀 나온다 설. 밤에 휘파람 불면 뱀이 나온다. 어릴 때 밤에 휘파람 불다가 할머니께 혼난 분 많으실 거예요. 사실 뱀이 휘파람 소리에 반응한다는 과학적 근거는 없습니다. 하지만 예전엔 어두운 밤길에서 휘파람 소리가 도둑이나 귀신을 부르는 소리로 여겨져 금기시했죠. 문화적 배경에서 온 미신입니다. 일고대 미신. 한국에서는 밤이 되면 악령이 활동한다고 믿었습니다. 휘파람 소리가 이러한 악령이나 뱀과 같은 위험한 동물을 불러온다는 믿음이 생겨났습니다. 이 농경사회의 영향. 농경사회에서는 밤에 불필요한 소음을 내는 것이 금기시되었습니다. 특히 휘파람은 멀리까지 들리는 소리로 야생동물을 유인하거나 다른 사람들의 수면을 방해할 수 있었습니다. 삼. 실용적 이유. 밤에 휘파람을 불면 주변에 자신의 위치를 알리게 되어 도둑이나 위험한 상황에 노출될 수 있었습니다. 이러한 실용적인 이유가 미신으로 발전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사. 현대적 해석. 오늘날에는 이 미신이 과학적 근거가 없다는 것이 밝혀졌지만 여전히 문화적 전통으로 남아있습니다. 특히 농촌 지역이나 노년층에서는 이 미신을 믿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 미신은 한국뿐만 아니라 일본, 중국 등 동아시아 여러 국가에서도 비슷한 형태로 존재합니다. 각 지역마다 약간의 차이는 있지만 밤에 휘파람을 부는 것을 금기시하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닭날개 바람 피운다. 닭날개 먹으면 바람난다. 닭날개가 날개를 퍼덕이듯 사람도 바람핀다는 의미인데요. 웃어넘길 이야기일 뿐 과학적 근거는 전혀 없습니다. 오히려 닭날개는 단백질과 지방이 풍부한 부위랍니다. 단, 너무 많이 먹으면 고지혈증엔 안 좋겠죠. 미신의 기원. 이 미신은 날개라는 단어의 상징적 의미에서 비롯되었습니다. 날개는 자유롭게 날아다니는 것을 의미하며 이것이 연애관계에서의 바람을 피우다라는 표현과 연결되었습니다. 특히 한국에서는 언어적 연상작용이 미신 형성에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영양학적 사실. 닭날개는 단백질, 비타민 비육, 아연 등 다양한 영양소가 풍부합니다. 백지당 약 이백구십 케이칼의 열량을 가지며 단백질은 약 이십칠 지, 지방은 약 십구 지 정도 함유되어 있습니다. 적절히 섭취하면 건강에 도움이 될 수 있지만 지방 함량이 높아 과다 섭취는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현대 문화에서의 의미. 오늘날 한국에서 닭날개는 인기 있는 안주 메뉴로 특히 치맥치킨과 맥주의 핵심 요소입니다. 이 미신은 주로 술자리에서 농담으로 언급되며 실제로 믿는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오히려 재미있는 대화 주제로 활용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버섯 무안단물. 버섯은 몸에 좋아. 사실 버섯은 대부분 수분이 많고 섬유질도 풍부하지만 어떤 종류는 영양가가 거의 없는 것도 많아요. 그렇다고 무조건 나쁘다는 건 아니지만 무조건 몸에 좋다는 생각은 조금 오해일 수 있습니다. 약용버섯과 식용버섯은 구분해야 해요. 일. 버섯의 영양학적 진실. 버섯은 종류에 따라 영양성분이 크게 다릅니다. 표고, 느타리, 팽이버섯 등은 비타민 디, 비군 비타민, 셀레늄, 칼륨 등이 풍부하지만 양송이버섯과 같은 일부 버섯은 수분 함량이 높고 상대적으로 영양소 밀도가 낮습니다. 이 약용버섯의 효능. 영지, 상황, 차가버섯 등의 약용버섯은 면역 강화, 항산화, 항염증 효과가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이러한 버섯들은 전통 한의학에서 오랫동안 사용되어 왔으며 현대 연구에서도 그 효능이 일부 입증되고 있습니다. 삼. 식용버섯의 특징. 일반적인 식용버섯은 저칼로리 식품으로 다이어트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식이섬유가 풍부하여 소화 건강에 좋으며 육류 대체 식품으로도 활용됩니다. 하지만 슈퍼푸드라고 할 만큼 특별한 영양가를 가진 것은 아닙니다. 버섯에 대한 미신은 주로 동양의학의 전통에서 비롯되었습니다. 특히 한국에서는 버섯이 건강에 좋다는 인식이 강하게 자리 잡고 있지만 모든 버섯이 동일한 건강상의 이점을 제공하는 것은 아닙니다. 과학적 근거에 기반한 균형 잡힌 식단이 중요합니다. 죽음의 사 층설. 사 층은 죽음을 뜻한다. 우리나라 엘리베이터에서 사 대신 F 많이 보셨죠? 사가 사와 발음이 같아서 생긴 문화적 회피입니다. 하지만 이건 동아시아권에서만 나타나는 미신이에요. 외국인은 이해 못하죠. 요즘은 점점 사라지는 추세입니다. 문화적 배경. 숫자 사에 대한 기피 현상은 한국뿐만 아니라 중국, 일본, 대만 등 한자 문화권 국가들에서 공통적으로 나타납니다. 이는 한자 사와 사, 죽을 사의 발음이 동일하기 때문입니다. 특히 중국 광둥어에서는 이 두 글자의 발음이 더욱 유사하여 홍콩의 고층 건물에서는 사 층뿐만 아니라 십사, 이십사 등 사가 들어가는 모든 층수를 생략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현대사회에서의 변화. 최근에는 이러한 미신적 요소가 점차 약화되고 있습니다. 특히 젊은 세대와 국제화된 도시에서는 사 층을 피하는 경향이 줄어들고 있습니다. 그러나 여전히 많은 건물, 특히 병원이나 노인시설에서는 환자나 노인들의 심리적 안정을 위해 사 층 표기를 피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국제적 시각. 서양 문화권에서는 십삼이 불길한 숫자로 여겨지는 것처럼 숫자에 대한 미신은 문화적 맥락에 따라 다양하게 나타납니다. 이러한 문화적 차이는 글로벌 비즈니스와 국제 교류에서 종종 흥미로운 대화 주제가 되기도 합니다. 마무리 어때요, 여러분? 이 중에 여러분도 아직 믿고 계신 미신이 있으셨나요? 혹시 빠진 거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다음 영상에 소개해드릴게요. 일. 미신의 의미. 미신은 과학적 근거가 부족하더라도 문화적, 역사적 맥락에서 중요한 의미를 가집니다. 이러한 믿음들은 우리 사회의 가치관과 행동 양식에 영향을 미치며 세대를 거쳐 전해지는 문화적 유산의 일부입니다. 이 비판적 사고의 중요성. 미신을 맹목적으로 믿기보다는 그 기원과 의미를 이해하고 과학적 사실과 구분하는 비판적 사고가 중요합니다.
이를 통해 우리는 문화적 전통을 존중하면서도 합리적인 판단을 내릴 수 있습니다. 삼. 문화적 다양성. 서로 다른 문화권의 미신을 이해하는 것은 글로벌 시대의 중요한 문화적 소양입니다. 한국의 미신이 다른 나라에서는 어떻게 받아들여지는지, 또 다른 나라에는 어떤 미신이 있는지 알아보는 것도 흥미로운 주제가 될 수 있습니다. 이상 은빛안내소였습니다. 좋아요, 구독 잊지 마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